현재 소상공인 분들이 꼭 알아야 하는 지원이 추가 오만 원 전기요금 특별지원과 최대 이백팔십오만 원의 근로장려금입니다. 어떻게 확인하는지 궁금증이 참 많으신데요. 오늘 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시니어분들을 위해서 하나하나 차근히 십 분 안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요, 꼭 확인해 보십시오. 정보가 곧 돈입니다. 돈이 되는 정보, 여의도 정보맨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아직 구독 안 하셨나요? 지금 구독하시면 빠르고 정확하게 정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바로 들어갑니다. 전기요금 특별지원 이십오만 원 올랐죠? 현재 상황 어떻게 확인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전기요금 특별지원 사이트로 가셔야 되겠죠? 자, 요 사이트 어떻게 가나요? 자, 소자공카페 오시고 메인 화면에 밑에 들어가시면 소상공인 전기요금 특별지원 있죠? 요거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네이버나 이제 포털에서 직접 가실 분들은 직접 가셔도 되고요. 자, 클릭해서 들어가면 이렇게 나오고 있죠. 자, 여기에서 신청 결과 확인 누르십니다. 신청 결과 확인. 나 아직 신청했는데 못 받았어요. 아니면은 나 지금 오만 원 추가 받는다던데 지금 어떤 상황인지 알고 싶으신 분들, 자, 요걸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신청 결과 확인 누르시면은 본인 인증할 겁니다. 본인 인증하고 로그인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이렇게 뜰 겁니다. 신청 결과라고 뜰 거고요. 지원, 미지원 이렇게 됐는데, 자, 요 분은 이제는 제보를 해주셨어요. 지금 어떤 상황이다 라고 알려주셨는데요. 지금 보면은 이렇게 나올 겁니다. 뭐 진행 현황 가보면 지원 완료. 그러니까 이분은 환급을 받으셨어요. 예, 이제 비계약자로 환급을 받으신 분인데, 어, 원래 이십만 원이잖아요. 근데 오만 원 더 준다 그러니까 지금 어떤 상황인지 보여주는 건데, 진행 상황은 이제 지원 완료라고 이제 떠 있을 거고요. 그 밑에 내려가시면은, 어, 이렇게 돼 있을 겁니다. 요거는 이제는 비계약자이신 분이에요. 그래서 관리사무소 이젠 고지서로, 관리사무소 고지서를 내서 이제는 환급 받으신 분인데, 그래서 관리사무소 등 별도 관리로 해서, 어, 환급 신청 금액이, 아, 이십팔만 원 어쩌고 저쩌고 됩니다. 이십팔만 얼마 되고, 진행 상태는 지금 검증 중으로 떠 있네요. 자, 그런데 요게 바뀌었죠. 보시면은 최대 지원 금액이 이십오만 원입니다. 원래는 얼마였어요? 최대 지원 금액은 이십만 원입니다. 이렇게 돼 있었단 말이에요. 그럼 이십오만 원입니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면 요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환급 신청 금액이 이십팔만 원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이십오만 원보다 더 많죠. 그러면 이런 케이스는 이젠 자동으로 이제 받는 케이스겠죠. 그죠? 자동으로 이제는, 어, 이거는 비계약자니까 이젠 이 계좌번호, 썼던 계좌번호로 이제 들어올 겁니다. 그런데 그럼 지금 들어왔느냐? 안 들어왔어요. 아직. 아직 안 들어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다리셔야 된다. 왜냐하면 이거를 너무 궁금해 하시거든요. 내가 지금 어떤 상황인지. 그런데 자, 이런 분들이 있어요. 자, 최대 지원 금액이 이십오만 원인데 내가 여기 봤더니, 여기 봤더니 환급 신청 금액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죠? 합계 얼마 이렇게 돼 있잖아요. 자, 이게, 이게 이십오만 원이 안 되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야. 그런 분들이 문제라고 그랬죠. 그런 분들이. 그런 분들은 뭐예요?
이거는 진짜 서류 더 내셔야 되는 거예요. 왜냐면 인정받아야지. 내가 어, 환급 신청 금액이 이십오만 원 안 되신 분들은 그만큼의 영수증을 이십오만 원어치만 냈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은 당연히 최대 금액이 이십오만 원인데 최대 금액을 못 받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 여기가 이십오만 원 이하이신 분들, 환급 신청액이 그런 분들은 꼭 콜센터에 전화하셔야 돼요. 그래서 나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물어보셔야 됩니다. 이거 아시겠죠? 근데 어쨌든 간에 지금 환급 신청 금액 이십오만 원이 넘어가셨던 분들도 지금 나오질 않은 상태입니다. 아직 이거 진행이 안 되고 있어요. 추가 금액이 입금이 된다고 공문에 써져 있으나 지금 현재는 이렇게 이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아직, 아직 들어오지 않고 있다. 그래서 진행 상태가 검증 중 이렇게 이제 떠 있는 상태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요거 한번 확인해 보세요, 여러분. 예, 여기까지 요거 전기요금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으로는 이제 근로장려금 확인하는 방법 알려드립니다. 자, 근로장려금 확인, 이거 뭐야? 근로장려금 뭐야? 이러시면 안 돼요. 제가 얼마 전에 근로장려금 이백, 최대 이백오십팔, 이백팔십오만 원, 어, 이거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확인을 하셨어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어, 나 이거 있네요? 이런 분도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근로장려금 확인하는 방법인데, 자, 국세청 가셔야 되는데요. 홈택스로 먼저 와보십시오. 홈택스. 자, 홈택스 와보세요. 여러분, 이제는 피씨로 가서, 아니면 모바일도 됩니다. 모바일로 가셔서 홈택스 와보신 다음에 그 메뉴에 W, 요 W 메뉴에 장려금 연말정산 전자기부금이라는 이, 여기 배, 어, 카테고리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장려금, 연말정산, 전자기부금 이렇게 장려금으로 가야 돼요. 이렇게 요거를 누르시면 돼요. 요거를. 예, 요거를 이렇게 클릭하시면 됩니다. 이 클릭을 하면 어떻게 뜨냐면 이렇게 쭉 메뉴가 나오는데요. 근로자녀 장려금 정기 신청 이쪽으로 가셔야 돼. 반기 신청은요, 여러분 이거 반기 신청은 어, 근로자들, 예, 근로자들은 사실상 일 년에 이제 두 번 하기 때문에 이제 반기 신청이 가능해요. 근데 자영업자는 한 번 신청하거든요. 오월 달에. 근데 그때 신청하셨어야 되는데, 근데 이제 대부분이 어, 내가 이제는 근로자다 보니, 내가 자영업자다 보니까, 소상공인이다 보니까, 난 사업자다 보니까 근로장려금이 해당 안 되는 줄 알고 신청을 안 하시는 분들이 꽤 돼요. 이 금액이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또 그게 너무 안타까운 거죠. 그래서 제가 알려드렸던 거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기억하셔야 될 건 뭐냐면 내년 오월에, 여러분 내년 오월에 잊지 말고 내가 근로 자녀 장려금 대상자인지 꼭 확인하셔야 돼요. 푸시가 갑니다. 여러분께. 대상자라면 어, 이제는 여러분께 문자를 가든지 이제는 푸시가 가는데, 문제가 그 스팸인 줄 알고 그냥 잊어버리시는 자영업자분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나는 근로자, 왜냐면 바뀌거든, 기준이 맨날. 나의 소득에 따라서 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다 보니까 이게 근로, 이게 직장인들은 편해요. 직장인들은 딱 연봉이 있어서 내가 이제 됐는지 안 됐는지 안다고. 내 연봉을 아니까. 그런데 자영업자는 소득이 매번 바뀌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확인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게 너무 못 받는 분들이 너무 많은 거야. 그래서 지금 뭐라고 그랬죠? 십이월 이일까지 어, 이게 기한 후 신고 기간입니다. 그래서 확인을 해보세요. 일단 일단은 내가 아, 모르겠다, 나는 문자 왔는지 안 왔는지 난 잘 기억도 안 나겠다 하신 분들은 자, 어떻게 확인하느냐. 자, 아까 알려드린 대로 일로 오세요. 근로장려장려금 반기 신청 아닙니다. 우리 소상공인 자영업자분들은 정기 신청으로 가셔야 돼요. 정기 신청으로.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런 걸 알려주는 사람이 없다 보니까 이제 대부분 모르는 거죠. 다 반기 신청 가서 했다가 아니라 그러니까 난 안 되나 보다. 예, 그런 거지. 예, 그래서 정기 신청으로 가신 다음에 오른쪽에 안내 대상자 여부 조회, 미안내 사유 요쪽으로 가시는 거예요. 요쪽으로. 예, 요쪽으로 다시 한번. 자, 장려금 연말정산 전자기부금 요쪽 클릭하고 근로장려장려금 정기 신청으로 가신 다음에 안내 대상자 여부 조회를 하셔서 로그인 하시고요. 그러면 내가 대상자인지 아닌지를 그냥 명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그냥 나는 모르겠어 하면 한번 해보세요. 그냥 해보시면은 대상자인지 아닌지 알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숨은 돈, 여러분이 받아야 되는데 신, 이거는 신청해야지만 주는 거고 다 전교금도 그렇고 이것도. 그래서 신청을 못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너무 많기 때문에 제가 옆에서 약속 드렸잖아요. 여러분의 경제 비서가 되어드리겠다. 여러분 장사 열심히 하세요. 사업 열심히 하십시오. 나머지 여러분이 챙겨받아야 될 것들, 여러분이 챙겨야 되는 것들, 이런 것들은 제가 매일매일 여러분 곁에서 챙겨드릴게요. 그래서 여러분 본업에 충실하십시오. 여러분 일에 최선을 다하세요. 나머지는요, 제가 옆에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정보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우리 여정 가족님들만 남아 계십시오. 우리 구독자님들만 남아 계세요. 자, 우리 구독자님들 여정 열심히 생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laughs> 화요일 날이었죠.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라고 이제 출연하고 있고요. 다음 주도 또 출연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뭐 이거는 우리 전 국민의 정보를 알려드리겠죠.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어, 그래서 여러분의 경제비서입니다. 열심히 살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 네이버 가셔갖고요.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이렇게 한번 쳐보시고요. 그럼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공식 영상 한번 눌러보세요. 공식 영상 눌러보면 화요일 방송 꽤 나올 겁니다. 화요일 방송. 여기 보시면 이렇게 밑에 나오죠. 세무사님 나오고 저 나오는데 뭐 두 개 중에 아무거나 아무거나 이왕이면은 좀 실버 세대 은퇴 세대라면 요거 정보 보시면 좋겠죠. 오공육공 세대 은퇴 후 재취업 요거 한번 누르셔서 댓글 남겨주세요, 여러분. 예, 광고 나오네요. 아무튼간에 이렇게 댓글 남겨주세요. 예, 댓글 남겨주시면 어, 이게 권혁준 교수님 여정하면 아무도 모르니까 저는 여정은 이제 <laughs> 여러분과의 저와의 예, 애칭이고, 여의도 정보맨 여정이고, 어, 이제는 저는 이제 권혁중, 그래서 권혁중 경제평론가로 활동은 제 이름으로 실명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이 말씀을 왜 드리죠? 그래서 믿을만하다 이거죠. 그래서 무엇이든 물어보세요는 정말로 뭐 환율 뭐 이런 얘기, 저번 주에, 예, 이번 주 화요일에는 환율 얘기하고 그 다음에 은퇴, 예, 은퇴 얘기했었거든요. 은퇴. 그래서 은퇴 얘기했었는데, 어, 뭐 자격증, 실버 세대 자격증, 은퇴 세대 자격증에 대해서 제가 소개해드렸는데요. 어, 전 국민을 위한 정보를 드리는 거고, 여기서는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그 다음에 여정은 여러분을 위한 특별한 여러분의 경제 비서로, 여러분의 든든한 제가 어, 여러분의 경제 비서가 되어 드릴게요. 그래서 늘 믿고, 어, 여러분과 함께 소통하는 그런 방송이 되도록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여정 가족님들 인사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우리 여정 가족님들 남아 계셨죠? 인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또 파이팅 하셨죠? 여러분께 항상 힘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여러분 곁에 늘 제가 있고요. 뭐 하루하루가 좀 안 좋은 일이 있고 우울한 일이 있고 힘든 일 있을지라도 여러분 우리는 한 가족이죠. 제가 옆에서 늘 여러분 위로해드리고요. 여러분 힘내시라고 또 옆에서 이렇게 으쌰으쌰 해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좀 기분 나쁜 일이 있으셨다 그러면 여러분 힘내세요. 분명히 좋은 날이 돌아올 거고요. 더 좋은 날이 있으려고 오늘 이런 일이 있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마찬가지고요. 저도 항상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좋은 날이 있을 거니까 오늘이 좀 이랬나 보다. 그죠? 다 어려운 일 있으면 이 또한 지나가리라. 이 또한 다 지나가고요. 희망 잃지 말고 용기 잃지 말고 우리 같이 힘을 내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여정가님들 힘내시라고 오늘도 외쳐보겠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요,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여기까지 여의도 정보맨 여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